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의 토트넘은 팬들에게 희망과 실망을 번갈아 선사하며 롤러코스터 같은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팀을 상대로는 경쟁력을 보여주는 반면 약팀에게 어이없는 패배를 당하며 순위를 놓치는 모습은 팀의 전반적인 문제를 반영합니다. 손흥민은 이런 혼란 속에서도 팀의 중심으로 활약하고 있지만 팀 전술과 조직적인 결함으로 인해 개인적인 퍼포먼스가 제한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히 성적 이상으로 토트넘의 정체성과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갈림길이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가장 큰 약점은 수비에서 나타납니다. 실점 수치만 보면 다른 상위권 팀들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점 상황의 질적 분석에서 드러나는 문제는 심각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공격적인 풀백 오버래핑과 라인 올리기를 주된 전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대적으로 약팀과의 경기에서 공세를 강화할 수 있는 전술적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상대의 역습 상황에서 수비진을 취약하게 만듭니다. 특히 풀백과 수비수들의 과도한 전력 질주는 선수들의 체력적 소모를 가중시키며 경기 후반부의 집중력 저하를 일으킵니다. 축구에서 수비는 단순히 득점을 막는 역할을 넘어 경기의 리듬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현재 수비 체계는 이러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으며 수비수들이 본연의 역할을 넘어 과도한 부담을 지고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또한 수비진의 조직력 부족은 실점 상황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많은 실점이 수비 라인의 혼란, 마크맨 실수, 그리고 전술적 준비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특정 상황에서는 수비수들 간의 커뮤니케이션 부족으로 인해 결정적인 실점을 허용하며 이는 팀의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악순환을 낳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 유독 약팀과의 경기에서 승점을 잃는 일이 잦았습니다. 리그 하위권 팀과의 맞대결에서 승점을 획득하지 못한 경기는 토트넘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레스터 시티와의 이 이 무승부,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영 일 패배, 그리고 리즈 유나이티드에게 충격적인 일 이 패배는 이번 시즌 토트넘의 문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같은 결과는 단순히 승점 손실을 넘어 팀의 체질적 약점을 반영합니다. 과거 토트넘은 약팀에게 확실히 강하고 강팀에게 약한, 즉 예측 가능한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정반대입니다. 강팀을 상대로는 의외의 승리를 거두기도 했지만 약팀과의 경기에서는 집중력과 전술적 준비 부족으로 실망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혼란을 안겨주고 동시에 선수들에게 심리적 타격을 주며 팀 전체의 분위기를 흔들리게 합니다. 토트넘은 현재 주전 선수들의 부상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로메로, 반더펜, 우도지와 같은 핵심 수비수들이 부상이나 컨디션 문제로 이탈하면서 팀의 수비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로메로는 특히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주전 센터백으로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지만 최근 몇 경기에서 집중력 부족과 잦은 실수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체력 부담과 전술적 결함, 그리고 전반적인 팀 분위기의 문제를 반영합니다. 또한 감독과 선수들 간의 불화설은 팀 분위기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직설적인 언행이 일부 선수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성적 부진과 전술적 실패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감독의 강한 비판은 선수들에게 심리적 스트레스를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러한 언행은 선수들과 감독 간의 신뢰를 약화시키며 장기적으로 팀 분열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에도 여전히 팀의 중심이자 리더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는 리그 십일 라운드까지 세 골을 기록하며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지만 팀의 부진 속에서 점점 고립되는 모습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득점원이 아니라 팀의 정신적 리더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현재 토트넘의 혼란 속에서 그의 진가가 온전히 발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유럽의 빅클럽들이 여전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에서의 부진은 그의 가치를 떨어뜨릴 위험이 있습니다. 만약 팀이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손흥민이 계속해서 이런 혼란 속에서 경기를 치른다면 그의 커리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손흥민은 토트넘과의 동행을 계속할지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선택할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다가오는 맨시티 원정 경기는 토트넘에게 이번 시즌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맨시티는 홈에서 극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으로 최근 이 년 동안 홈 경기에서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과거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의 활약으로 인상적인 승리를 거둔 바 있지만 현재의 부진한 경기력과 부상 문제를 감안할 때 이번 경기는 매우 어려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맨시티전에서 패배한다면 이후의 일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유로파리그 에이에스 로마와의 경기와 풀럼과의 리그 홈 경기가 이어지며 이 경기들은 토트넘의 향후 시즌 계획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만약 풀럼전에서 패배한다면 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질 가능성을 크게 높일 것입니다.
이처럼 팀이 연패를 이어가고 순위 경쟁에서 밀려난다면 토트넘은 중위권으로 추락하며 더욱 큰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의 토트넘은 팬들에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이 있기에 여전히 희망은 남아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승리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팀이 조직력과 정신력을 회복하고 의미 있는 경기를 펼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역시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팀의 중심으로서 팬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는 팀의 리빌딩 과정 속에서도 단순히 개인적인 활약에 머무르지 않고 팀 전체를 이끄는 리더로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커리어의 마지막 황금기를 제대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토트넘의 현재 문제들이 반드시 해결되어야 합니다. 팬들은 토트넘이 이번 시즌의 혼란을 극복하고 다시금 경쟁력을 되찾아 손흥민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손흥민이 그의 커리어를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길, 또한 토트넘이 더 강한 팀으로 거듭나길 응원합니다.